안녕하십니까. 2022년 4월 30일 토요일 프로토 해외축구 5게임 모아봤습니다. 요거는 제가 프로젝트 진행하는 거 구독자님들하고 하는 거 거기에 포함 안 시킬 겁니다. 그렇듯이 우리 구독자님들 요거는 그냥 단순히 공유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물론 다 맞아서 올킬 할 수도 있고 또 때로는 다 틀려서 엉망이 될 때도 있어요. 그냥 소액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를 쫓아서 프로젝트 진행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그 프로젝트 진행하는 거는 따로 두셔야 됩니다. 분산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거를 제가 항시 그 방송을 할 때 말씀드렸듯이 쉽게 해서 메추리알이 계란이 되고 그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이게 요만하게 이렇게 굴렀을 때 단단하게 눈두덩이 법칙 아세요? 눈사람 법칙. 눈이 굴러서 커지는 것은 이 어느 정도가 규모가 됐을 때 그만큼 커질 수가 있는 거예요. 작았을 때는 굴려갖고 크게 만들기가 사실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주식 격언에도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것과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프로젝트 진행해서 우리가 4월 달에 약 50만원의 수익이 났는데 그것을 이런 데 갖고 와서 이렇게 뚝 잘라서 만약에 쓰시면은 이 눈이 굴러가질 않습니다. 미끄러지죠. 그러니까 굴러가는 방식으로 가기 위해서는 그거는 그거대로 두시고 요거는 다른 금액으로 하시는 거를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그거 시작부터 같이 하셨던 분들은 꾸준히 같이 오시지만 중간에는 사실은 금액이 많아지면은 끼어들기가 힘들어져요. 그래서 제가 그 프로젝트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만든 거니까 그건 그거대로 제가 두 폴더가 보였을 때 단단하게 항시 갈 겁니다. 그래갖고 수익 창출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제 나름대로 노력을 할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 토요일 프로토 방송은 그냥 단순히 요 5게임 그냥 공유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물론 조합은 이렇게 만들어 놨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조합대로 가시기 바랍니다. 두 조합 가시고 세 조합 가시고 이렇게 가십시오. 제가 네 조합씩 다섯 조합씩 이렇게 만든 거는 그냥 제 자의적인 판단입니다. 저 또한 잘 보일 때는 무 4개 99배 이런 거 잘 맞춥니다. 그래서 그냥 고르다 보니까 이렇게 다섯 폴도 골랐고 조합도 이렇게 의미적으로 만든 겁니다. 그거 감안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1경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칼리아리 대 엘라스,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생무가 유력하긴 하지만 엘라스가 조금 힘적으로는 좀 나아 보여요. 그래서 헨패가 그나마 제일 유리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칼리아리가 엘라스를 전 잡지 못한다고 보는 것입니다. 생무가 돼도 헨패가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의 의미인데 제가 봐서는 헨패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 간단하게 이렇게 판단됩니다. 물론 헨패가 배당이 좀 많이 떨어져 있죠. 그것도 감안해 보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아우크스부르크 대 킬른 분데스리가 경기인데 지금 시즌 막바지입니다. 이제 분데스리가는 2게임 내지 3게임뿐이 안 남았어요. 그래서 끝을 향해서 가기 때문에 선수 구성이나 중위권 팀들은 내년 시즌을 위해서 신인급 선수들도 투입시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 그런데 이 두 팀은 제가 봐서는 지금 킬른은 7위, 아우크스부르크는 14위, 거의 아우크스부르크도 지금 강등권에서 좀 멀어졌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아우크스부르크가 더 동기부여상은 높다고 봅니다. 그러나 킬른을 잡지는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냥 생무로 가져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무 이렇게 결정했어요. 자, 삼프도리아 제노아 세리에 경기죠. 이 두 팀은 세리에 제노아가 동기부여가 훨씬 높아요. 지금 보시면은 제노아는 19위, 지금 강등권에 있죠. 강등권에 있고 승점 25점입니다. 근데 삼프토리는 30점, 뭐 이 팀이나 이 팀이나 그러지만 승점차가 5점이니까 여유는 삼프가 더 있다고 봅니다. 그렇듯이 동기부여로 봤을 때는 제노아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 그리고 더군다나 제노아가 지난 경기 때 칼리아리를 1대0으로 잡았어요. 지금 급하긴 급한 거예요. 그냥 물어 뜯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살아남아요. 그래서 저는 동기부여로 봤을 때도 제노아가 좀 유리하지 않을까 해서 무패를 선택했습니다. 물론 단통으로 가면 좋지만 그것 또한 단통이 참 맞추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이렇게 A조합 B조합으로 나눠서 무도 놓고 패도 넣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생각 잘 하셔갖고 판단 잘 해보세요. 자, 네 번째 경기 호펜하임 대 프라이부르크. 호펜하임이나 프라이부르크는 순위 경쟁에서 지금 보시면은 프라이부르크는 5위, 호펜하임은 8위, 뭐 큰 차이가 없어요. 물론 최근에는 프라이부르크가 난데 지금은 호펜하임 홈 경기니까 그냥 생으로 보는 것입니다. 물론 원정에서 이 팀이 호펜하임을 잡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봐서는 잡을 수 없다고 본다고 보고선에 생무로 가는 것입니다. 자, 다섯 번째 경기는 헤라크레스 대 트벤테인데 요거는 트벤테가 상위 순위죠. 헤라크레스보다는 인데 요것도 생무를 좀 보고 있습니다. 근데 트벤테가 이기게 되면 한 골차가 아니겠나 이렇게 판단돼서 핸무드 설정을 했는데 요거는 그냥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렇게 빼셔도 상관없어요. 제가 이렇게 4조합 5조합 만든 것도 100배를 안 넘기기 위해서 만든 거고 이렇게 뭐 3개만 맞춰도 약 30배가 됩니다. 물론 이렇게 4개 다 맞추면은 약 97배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1,000원짜리 한 2,000원 3,000원 가서 그냥 즐겁게 보려고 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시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금액 많이 투자하지 마십시오. 진짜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우리 프로젝트 단단하게 갈 겁니다. 저는 이 네폴도 이렇게 무 4개 이런 거 가는 거 되게 좋아해요. 물론 10,000원 가면은 97만원이 되고 2만원이 가면은 세금 안 내는 약 200만원 돈 됩니다. 그래갖고 그런 것도 나중에 우리 프로젝트 잘 되면은 요 네폴도 2만원씩 5장 까가지고 1000만원씩 받는 거 제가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근데 지금은 그런 단계는 아니고 그냥 어찌됐든 그런 방향이 있으니까 지금은 찬찬히 즐기십시오. 그리고 제가 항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프로젝트를 잘 진행할 겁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진행하는 과정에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처음에 같이 따라오신 분들은 쉽게 쉽게 따라올 수 있어요. 금액적으로 부담이 안 가니까. 근데 중간에 들어오신 분들은 금액적으로 부담이 많이 갈 거예요. 그런 게 시작점과 중간에 오시는 분하고 차이가 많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데서 돈을 많이 예쁘게 쓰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프로토 방송 이렇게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소액으로 어차피 우리가 끊지 못하면은 즐겨야 되니까 그냥 즐기십시오. 그냥 소액으로 가볍게 가십시오. 물론 올킬이 되면 좋고 또 다 안 맞아도 할 수 없다 이런 마음으로 그냥 즐겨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제 나름대로의 공부한 거 그냥 공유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조합 만든 거 큰 의미 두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거 나눠서 한번 즐겨 보십시오. 그럼 오늘 방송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